이것이 리눅스다 삼 판 십오 장의 두 번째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관련된 자료는 모두 카페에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리눅스를 Samba 서버로 구축을 하고 윈도우 클라이언트에서 접속하는 방식을 사용해 보도록 하죠. 리눅스를 Samba 서버로 만든다는 방법은 실제 Windows에서 파일 공유하는 방식을 제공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Win 클라이언트는 얘가 리눅스인지 알지 못하고 그냥 Windows에서 파일을 공유해놨네 이렇게 인식하고 접근을 하게 됩니다. 자, 프린터는 우리가 현재 사용하기 어려우니까 폴더를 공유하도록 하죠. 실습 이 번 윈도우에서 리눅스의 자원을 사용하는 방법을 실습하죠. 서버 가상머신을 초기화하고 다시 부팅하기 바랍니다. 자, 저도 초기화하고 부팅했거든요. 자, 터미널에서요. 먼저 Samba 패키지를 설치할게요. dnf install samba. Samba 패키지를 설치하고 나서 그 다음에 몇 가지 설정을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패키지가 설치가 됐네요. 클리어하고요. 자, 폴더를 만들까요? mkdir 슬래시 share directory, 이 디렉터리를 공유하도록 하죠. 자, 이제 Windows에서 접속할, 접속을 허용할 그룹을 생성할게요. group add로 Samba 그룹이라고 이름을 줄게요. Samba 그룹. 그리고 디렉터리의 소유 그룹을 변경할게요. chgrp로 Samba 그룹을 슬래시 share, share 디렉터리의 소유 그룹이 Samba 그룹으로 변경을 했습니다. 자, chmod로 칠칠공으로 share 디렉터리를 속성도 변경을 하겠습니다. ls 마이너스 ld 슬래시 share를 보면은 share 디렉터리의 소유 그룹도 Samba 그룹으로 바꿨고 칠칠공으로 변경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로키 사용자를 Samba 그룹으로 소속시킬게요. usermod로 마이너스 대문자 G죠. Samba 그룹에 로키 사용자를 소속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Samba 패스워드를 하나 지정할게요. 로키 사용자의 Samba 전용 비밀번호를 지정하는 겁니다. smb passwd가 있거든요. 마이너스 A 로키 사용자, 마이너스 A 하나죠. A 로키 사용자. 비밀번호는 기억하기 쉽게 일이삼사로 지정할게요. 일이삼사.
일, 이, 삼, 사. 자, 이렇게 해서 우리 Rocky 사용자의 Samba용 비밀번호 일, 이, 삼, 사를 지정을 했습니다. 자, Samba 설정 파일을 편집을 할게요. gedit으로 etc 밑에 Samba 밑에 smb 점 conf 파일입니다. 자, 열고요. 자, 여기서 글로벌 부분을 수정을 하시면 되는데 글로벌에 십일 행 보면 workgroup이 Samba로 되어 있죠. Workgroup을 Windows의 기본 그룹명으로 할 텐데 Windows의 기본 그룹 이름이 workgroup이거든요. 대문자로 이렇게 이름을 바꿔주도록 하세요. 그리고 십일 행 밑에 이제 엔터를 좀 치고 여기다가 다음 내용을 추가를 해주세요. 자, 유닉스 소문자로 쓰세요. Unix charset equal 유티에프 팔, 한글이 안 깨지도록 설정을 한 겁니다. 그리고 map to guest equal bad user, 인증 없이 접속을 허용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두 줄을 더 추가를 해줬고요. 제일 아래에 우리가 공유할 폴더를 이제 추가해 줄게요. 맨 아래 자, share라고 줄까요? share 하고요. 자, path는 슬래시 share 디렉토리요. 방금 만든 게 share 디렉토리하고 writable equal yes, 쓰기를 허용한다는 의미겠죠? guest ok equal no, guest 접근은 허용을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create mode는 영칠칠칠을 바꿔 영칠칠칠로 설정하면 파일 전체 접근을 허용한다는 의미고요. directory mode equal 영칠칠칠도 이것도 폴더 전체를 접근을 허용한다는 의미가 됩니다. 그리고 valid user s는 골뱅이 표시하세요. 골뱅이 Samba 그룹 이렇게 하면은 Samba 그룹을 허용을 한다는 의미가 되겠죠. 자, 이렇게 되면 Samba 그룹에 소속된 사용자는 우리 이 디렉토리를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요약할 수가 있겠네요. 우리가 Rocky 사용자를 아까 Samba 그룹에 소속을 시켰으니까 Rocky 사용자가 이 디렉토리를 사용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요약이 되겠습니다. 자, 저장할까요? 저장하고 닫고. 자, 혹시 글자가 틀렸을 수도 있으니까 test param 명령으로 명령을 입력하면은 자, 혹시 다 혹시 문제가 있거나 이럴 경우 나오는데 지금같이 서비스 파일 OK 나오면은 일단 문법상으로는 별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엔터 치면 그 내용이 출력이 되네요. 자, 다 됐으니까 Samba 서비스를 재시작할까요? systemctl restart 에스엠비랑요, 엔엠비 두 개를 재시작해 주세요. 그리고 역시 영구적으로 작동되도록 enable로 바꿔줄게요. enable.
에스엠비도 enable. 자, 이렇게 서비스 됐고요. 방화벽 열어줄게요. firewall 다시 config. 자, runtime 대신에 영구적이었죠. 그리고 Samba랑 Samba 클라이언트 있거든요. 쭉 내려서 자, Samba, Samba 클라이언트 두 개를 선택을 해주세요. 자, 메뉴의 옵션에 firewall 다시 불러오기. 자, 닫기. 자, 이렇게 해서 서버 가상머신은 다 설정이 됐고, 지금 서버 가상머신에 이 폴더를 공유해 놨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Windows에서 접근을 해보도록 할까요? 파일 탐색기 실행할까요? 자, 파일 탐색기 실행해서요. 내 피씨 클릭하시고요. 그 다음에 위에 메뉴에 컴퓨터 네트워크 드라이브 연결 있거든요. 여기에 다시 네트워크 드라이브 연결, 얘를 선택하세요. 자, 그럼 드라이브는 자기가 적당히 필요한 거 하면 될까요? 저는 뭐 T로 할까요? T? Samba니까 S로 할까요? S? S라고. 자, 이제 폴더를 찾아야 되는데요. 직접 우리가 backslash 두 개 하고 서버 아이피 일구이 일육팔 일일일 백 번 하고 backslash하고 share 이렇게 직접 입력을 해줄게요. 그러면 서버의 share 디렉토리 여기서 일로 접근을 하게 되는 거죠. 자, 얘도 둘 다 체크를 해주세요. 둘 다 체크해주고 마침. 자, 사용자를 물어보게 되거든요. 사용자 물어보면 우리 사용자가 로키를 아까 허용을 해줬죠. 그래서 로키 사용자로 접근을 할게요. 자, 이렇게 오래 걸린 경우는 가끔 우리 방화벽이 firewall config가 가끔 작동을 안 하는 경우가 있어서요. 우리 잠깐 firewall을 잠깐 꺼놓고 다시 시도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오래는 잘 안 걸리거든요. 자, 취소 누르고요. 자, 여기서 firewall systemctl stop으로 firewalld를 잠깐 멈춰 놓을게요. 자, 그리고 다시 한번 접속해 볼게요. 자, 마침 하면 이렇게 나오면은, 자, 여기서 우리가 로키 사용자였죠? 로키 비밀번호 아까 일이삼사로 입력했습니다. 자, 확인 누르면 어때요? 우리 S 드라이브가 여기 확인이 됐고, 자, 여기에 지금 파일이 안 보이는데 우리가 파일을 갖다 놓을까요? 아무 파일이나 적당히 S 드라이브에 복사해 놨어요. 자, 이에 파일이 복사가 됐죠? 그럼 다시 여기서 확인해 볼까요? 여기서 ls 마이너스 l 슬래시 share 보면은 복사한 파일이 확인이 되네요. 자, 이제는 이 공유 폴더가 Samba뿐 아니라, 아니 Samba가 아니라 서버뿐 아니라 Win 클라이언트도 동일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서버에서는요, 이 접속한 컴퓨터 목록을 확인할 수 있거든요. 클리어하고 smb status가 있거든요. 얘를 실행하면 누가 접속했는지, 어떤 사용자로 접속했는지 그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백삼십육 번 우리 WinClient가 지금 백삼십육 번이거든요. WinClient에서 접속한 것을 확인이 되네요. 자, 이렇게 해서 Windows와 리눅스 간의 폴더를 공유하는 방법을 같이 한번 살펴봤어요. 우리 실습에서 smb conf 파일을 편집을 했었는데요. 그 conf 파일의 의미가 이 글로벌은 모든 자원의 공유를 설정을 하는 거고요. 공유 이름은 우리가 아까 추가로 share라고 추가했거든요. 추가로 이렇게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비타민 퀴즈 십오 다시 이를 통해서 Samba를 다시 한번 정리하시기를 권장을 드립니다. 십오 장을 마치겠습니다.